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선택, 합리적인 중고차 선택의 파트너 슈카의 믿고 보는 쇼호스트 김다연입니다. 지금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슈카티비를 다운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카티비 쇼호스트 김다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사 삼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여러분, 태양의 후예 송중기 씨 명대사죠. 그 어려운 걸 해내지 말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그 배우 송중기 씨가 선택한 바로 그 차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사 차량입니다. 실제로 이 송송 커플이 데이트할 때도 많이 이용했다고 하는 차량인데요. 지금부터 제가 한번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로 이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연예인들이 선택한 바로 디스커버리 차량, 이 엔진룸 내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이천십사 년 칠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나 교환된 부품 전혀 없고요. 네, 디스커버리 사 디젤 차량은요, 최고 출력 이백오십오 마력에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얹은 칠 인승 사륜 구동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연비는 구 점 삼 킬로미터에 배기량은 이천구백구십삼 씨씨입니다. 굉장히 넉넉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요. 차체도 높아서 뭐 수리하거나 이렇게 부품을 좀 갈 때도 굉장히 편하게, 네, 구부릴 필요 없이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엔진룸까지 살펴봤고요. 이제부터 차량 외부와 내부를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커버리 사 디젤 차량 이제부터 외부와 내부를 살펴볼 텐데요. 네, 먼저 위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보시면 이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 중간, 끝쪽까지 이 세 개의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썬루프 위쪽부터 해서 차량 앞유리 그리고 이 도장면까지 이어지는 부분에 오염이나 뭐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오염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돌이 튀거나 하게 되면 쉽게 스크래치가 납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예, 이게 지금 까진 게 아니라요. 보호 필름을 장착을 해서 요것만 살짝 벗겨내면 정말 그 새 차 같은 상태 그대로 네, 다시 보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에 디스커버리 로고 있는 부분부터 해서 이렇게 크롬 몰딩이 되어 있는 이 부분까지 정말 최상급 컨디션, 주행거리나 연식에 비해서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네, 먼저 좌측 라이트부터 보시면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호 필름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여기도 돌이 튀었을 때 정말 안전하게 오염이 되지 않도록 관리를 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앞쪽 휀다 부분도 마찬가지로 예, 굉장히 깨끗하고 최상급 컨디션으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행거리에 비해서 어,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 칠십 퍼센트 정도 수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 교환을 하신다고 해도 한 내년 겨울 때까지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휠 같은 부분도 보시면 제가 봤을 때는 뭐 전혀 뭐 스크래치가 이런 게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최상급 컨디션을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보호 필름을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게 까진 게 아니라요. 필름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 상태를 좋게 유지할 수 있는 이유겠죠. 네, 전혀 뭐 스크래치나 오염이 없는 걸 확인을 했고요. 왼쪽 도어 부분도 마찬가지로 도장면이 워낙에 깨끗하게 관리가 돼 있어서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네, 최상급 컨디션, A급 컨디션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 뒤쪽을 보시면 뭐 문콕이나 이 돌 튀는 적 전혀 없이 유리창이나 이 도장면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가 있, 되어 있어서 어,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이 신차라고 해도 믿을 만큼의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타이어 휠 부분 보시면요. 뭐 전혀 스크래치 나, 나 있지는 않지만 여기에 살짝 네, 이렇게 조금 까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고객님, 어, 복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센터나 이런 데 찾아가시면 충분히 복원할 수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 뒤쪽 트렁크 부분을 살펴볼 텐데요. 어, 정말 이 디스커버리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 웬만한 에스유브이 차량에 비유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고 쾌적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데 트렁크 부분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트렁크 부분 보시면요. 이렇게 위아래로 트렁크를 열 수가 있어서 이쪽은 정말 뭘 놔둬도 되고 이렇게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선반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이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를 세우면 칠 인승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요거 완전히 수평으로 눕혀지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쪽까지 널찍하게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에스유브이랑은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송 커플이 선택한 바로 그 차 디스커버리 포 차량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와, 정말 다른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차체가 워낙 높기 때문에 이 보이는 시야가 벌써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음까지 이렇게 확 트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고 시원하고요. 네, 먼저 이 대시보드 위쪽 보시면요. 역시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오염이나 뭐 자국이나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 내비게이션도 내장이 되어 있는데 클래식한 느낌의 나무 트림이 들어가 있어서 네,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이 손가락 닿는 부분 하나하나 사실 굉장히 해지기 쉬운데도 전혀 그런 거 없이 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게 이렇게 시동 거는 부분에는 살짝 까짐 현상이 좀 있긴 한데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워낙에 손을 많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까짐이 조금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 차량이기 때문에요. 주행 모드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빙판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행 모드 있고요. 일반 산행하실, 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행 모드, 또 모래가 많은 지역에서 주행할 수 있는 모드, 그러면 돌이 많은 돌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행 모드까지 다양한 주행 모드로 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르막길, 내리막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속으로 주행할 수 있는 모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안전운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썼고요. 또 에코 모드로 주행할 수 있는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커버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주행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봉이 살짝 올라오면서 손가락 하나만으로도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다는 네, 굉장히 편리한 그런 점이 있고요. 파킹을 할 때도 손가락 하나만으로도 네, 사이드 브레이크 없이 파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어서 오디오 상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서 오디오를 껐다 켰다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음량도 볼륨을 이렇게 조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우, 네. 굉장히 음량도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름철에 에어컨 작동하는 것도 중요하죠. 이렇게 보시면 아까 그 비엠더블유 차량이랑 비슷하게 운전석, 조수석 모두 이렇게 고급스럽게 에어컨도 조절을 하고 온도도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작동을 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작 상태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디스커버리 차량 하면 사실 이 넉넉한 실내 빼놓을 수가 없죠. 여러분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역시 칠 인승 차량답게 널찍한 실내, 웬만한 에스유브이에 비할 수 없을 정도로 네, 그 정도 널찍한 실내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제 이 차고가 또 굉장히 높기 때문에요. 저처럼 이렇게 키가 큰 분들에게도 전혀 네, 부담 없이 굉장히 편하게 운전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나온 차량입니다. 네, 게다가 이 썬루프 빼놓을 수가 없죠. 이 앞쪽 그리고 중간 또 뒷좌석까지 썬루프가 세 개로 나눠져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환기도 잘 되고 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게다가 보시면 여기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추가 비용 따로 들어갈 필요 없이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이제 이렇게 디스커버리 차량의 내부까지 살펴봤습니다. 역시나 최상급 컨디션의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앞으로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중기가 선택한 바로 그 차, 디스커버리 포 차량 내부부터 외부까지 찬찬히 살펴봤는데요. 네, 사실 이 디스커버리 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달 십 일에 All New 디스커버리가 나오면서 단종될 차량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천십사 년 칠월에 출고가 돼서 현재 가격은 육천백만 원, 신차 가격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나 감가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이 주행거리에 비해서 관리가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요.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부분 잊지 마시고요. 슈카티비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발수 코팅제 루틸로 사은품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또 주유 쿠폰 십만 원권까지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